자, 고예림 약간의 토스의 범실, 마야
잘 때려줬네요.
들어갑니다. 터치아웃.
가득 메워주셨던 팬들이에요.
네. 자, 짧은 서브 잘 받았고 유서연의 공격 블로킹.
블로킹 득점.
자, 일 세트에 블로킹 삼 득점 만들어내는 현대건설입니다.
이 두 명의 블로킹은 상당히 높을 수 있거든요.
네. 고예림 리시브 오른쪽 후에서 마야 성공입니다. 마야 득점.
가장 좋은 코스예요. 일 번과 육 번 사이. 센터 수비들이 좀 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 볼을 잘 받아줘야겠어요.
마야가 때릴 때는 이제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포지션별로 좀 위치를 제대로 서 있으면 도로공사 공격이 하혜진, 김연견 커버됐습니다. 오른쪽 후위 마야 스파이크 성공.
그렇죠. 이렇게 결정이 나야지만
그러니까 사실 이제 경기를 치르면서 이 경기가 즐거워야 되는데 양효진 받아냈고 다시 마야 때립니다.
득점이에요.
성공.
지금 각도로 때리지 않고
십오 대 십이.
여기거든요.
전새얀 리시브 유서연 스파이크 블로킹, 이번에도 마야.
아, 블로킹 득점. 초반에 블로킹 득점이
김종민 감독의 작전시간 요청입니다.
아니야.
박정아 직선입니다.
어, 좋은 수비예요.
김연견 좋은 수비, 이다영 이 단 연결, 마야 연타로 때립니다.
때려야죠.
성공입니다. 잘 때렸어요.
그렇죠. 이런 부분입니다. 여기서도 어깨에 힘을 들어갈 것이 아니라 볼이 빨리 떨어진다는 것을 인지했기 때문에 욕심내지 않았던 것이 좋은 부분이었네요.
네. 저걸 만약 강하게 스윙을 했다면 또 걸릴 수도 있어요. 도로공사 전새얀, 자, 날카롭게 들어갔습니다. 마야 스파이크 성공.
들어갔네요.
일 세트를 끝내는 마야입니다. 김연견 리시브,
어, 나이스 플레이.
좋은 공격에 백어택 마야.
그렇죠. 나이스 토스입니다. 상대는 지금 마야를 보지 못했습니다. 노마크예요.
마야 때립니다. 들어왔습니다. 마야.
득점이 납니다.
기회는 현대건설. 마야 스파이크
수비됐고요.
쫓아가지 못합니다.
상대의 공격을 수비로 찬스볼로 받아내서 낮은 쪽으로 결
마야 가볍게 때리면서 득점.
각도를 봐야 되는데 아직 수비 위치 자체를 읽지 못하고 있네요.
네. 네. 연견 리시브 받았습니다. 마야 성공입니다.
현대건설 어렵게 어렵게 지금 득점하고 있어요.
없는 것을 감안해보면 현대건설은 공격의 효율, 공격의 성공률을 유소연 받아냈고 하혜진 스파이크 블로킹 득점!
득점이에요.
블로킹 득점으로 이 세트 세트포인트를 만드는 현대건설.
지금 마야가 찬물을 껴안았네요. <laughs>
오늘 현대 코트에 있습니다. 하혜진 블로킹 양효진.
양효진과 마야 앞에서는 이 볼끝이 떨어진다면 때릴 데가 없거든요.
네,
보내주고 거기에 의해서 터치아웃을 시도하는 게
마야 때립니다. 마야 득점.
득점이죠. 이런 부분들을 잘 잡아줘야 되는데
양효진 리시브 받았고 마야. 자, 임영옥 손을 댔고 그러나 쫓아가질 못했습니다.
줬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이 센터에서 커팅을 해주지 않으면 어, 실점으로 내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마야 성공입니다.
공자리 잘 봤네요.
잘 처리했습니다.
무, 무리하지 않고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마야. 네,
아, 상당히 좋은 페인트예요.
리시브 짧았습니다. 마야 스파이크 성공. 이게 이제 결정력이죠.
맞습니다. 중요할 때. 도로공사가 일 라운드 때 이런 부분이 조금 미흡했어요. 테일러 선수의 공격 성공률도 좀 떨어진 부분들도 바운드 됐고요.
자, 고예림 받아냈고 마야 스파이크 직선 성공.
아, 그렇죠. 이효희가 전위에 있을 때는 그쪽으로 계속해서 올려줘도 괜찮습니다.
네, 서현 막힙니다. 자, 이것을 마야가 다이렉트 공격. 오늘 경기를 끝내는 현대건설 마야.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현대건설이 도로공사에게 승리를 거둡니다.